모두가 잠든 깊은 밤, 방 안에는 오직 컴퓨터 모니터에서 나오는 희미한 불빛만이 비친 상태였습니다. 학교 과제를 마무리 짓기 위해 열심히 키보드를 두드리던 철수는 시간이 어느새 새벽 두 시가 된 것을 깨달았습니다. 더 이상 눈이 감기는 것을 참지 못해 그는 내일 아침에 마저 하자는 생각으로 컴퓨터를 끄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잠에 든 철수는 이내 이상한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어두운 길을 홀로 걷고 있는 자신을 보았는데 길 끝에서 무언가가 그를 쳐다보고 있는 듯한 오싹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며 보니 그곳에는 얼굴이 보이지 않는 희미한 형체가 서 있었습니다. 그 형체는 아무 말 없이 그를 바라보다가 점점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깨어난 철수는 식은땀을 흘리며 숨을 고르기 시작했습니다. 뭐야? 꿈이었어? 라며 혼잣말을 했지만 여전히 불안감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현실로 돌아와 컴퓨터를 다시 켠 그는 목을 축이기 위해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부엌에 도착한 철수는 등골이 오싹해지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그는 무심코 창문을 바라보았고 순간 심장이 멎을 뻔했습니다. 창문 밖에는 아까 꿈에서 봤던 그 형체가 그대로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얼굴은 여전히 보이지 않았지만 이리저리 흔들리는 그 형체의 모습은 분명히 꿈에서 본 것과 같았습니다. 철수는 발걸음을 돌리려 했지만 그때 무언가가 창문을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철수는 급히 방으로 뛰어들어가 문을 잠그고 이불 속으로 몸을 숨겼습니다. 그러나 이불 속에서도 계속해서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더욱 두려움에 빠진 철수는 귀를 막고 소리를 지르며 간신히 잠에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철수는 어제의 일이 정말 꿈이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다시 부엌으로 갔습니다. 창문을 확인한 그는 숨이 멎을 뻔했습니다. 창문에는 사람의 손자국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손자국은 마치 안쪽에서 누군가 문을 두드렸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철수는 다시는 그 집에서 혼자 밤을 보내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혼자 있을 때마다 누구의 시선이 느껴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